안녕하세요. 봉화TV입니다. 여자들의 호감 신호를 우리가 come on effect라고 하죠. Come, 오다, on, 접촉, effect, 효과. 그래서 나한테 와서 달라붙는 효과를 목적으로 한 신호. 그게 여러분들 여자들의 호감 신호예요. 그런데 이 지구별에 있는 여자들의 호감 신호에서 나타나고 있는 보편적인 행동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독일의 유명한 생태학자죠. 이레네우스 아이버 아이베스펠트. 이 사람이 전 세계 20여 개국, 뭐 사모아, 파푸아 뉴기니, 프랑스, 일본, 아마조니아 이런 데 말고도 진짜 뭐 고산지대 그런 데 있지 않습니까? 헬기 연소에 필요한 그 산소가 없어. 그래서 그냥 헬기가 두두두두두두 하고 올라가다가 뚝 떨어지는 거죠. 시동이 꺼져가지고. 그 높은 데까지 고생고생하면서 여자들의 어떤 유혹 신호 있죠. 이것을 카메라에다가 담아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많은 유혹 행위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연속적인 행동들을 카메라에 왕창 담아요. 그리고 나서 이 자료들을 독일 뮌헨에 있는 막스 플랑크 행동생리학 연구소로 가져와 가지고는 아주 아주 자세하게 frame by frame으로 연구를 합니다. 그러면서 보편적인 여자들의 유혹 신호를 발견을 해요. 제가 말하는 보편적이란 말은 뭐냐면은 어떤 현대 문명뿐만이 아니고요, 원시적인 사회를 이루고 있는 그곳에서조차도 발견이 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선 여자들은 눈썹을 치켜 세워요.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미소를 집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남자를 쳐다보는데 이때 굉장히 동공이 확대가 돼요. 그런 다음에는 시선을 내리고 다른 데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수줍어하는 행동을 여러 차례 보여줘요. 특히 마지막에 여자들이 보여주는 수줍어하는 행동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베스펠트 말에 따르면 다른 동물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결국 여자들의 어떠한 호감신호, 유혹행위의 시작은 눈입니다. 시선. 생태학자들은 이러한 여자들의 시선을 두고 짝짓기를 위한 혹은 짝짓기를 부르는 시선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이 시선을 마주치는 행위는 우리 인간이 원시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뇌의 특정한 부위를 자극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두 가지 중에 한 선택을 하도록 자극한다 그래요. 그게 뭐냐? 접근할지 아니면은 도망갈지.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fight or flight, 맞서 싸울 것인가 아니면은 도망갈 것인가, 그거하고 맥락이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요, 나를 바라보고 있는 다른 사람의 어떠한 시선을 무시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요. 미소로서 답례를 하든지 아니면은 접근해서 간단한 대화를 시도해 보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눈빛 언어라고 하는 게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원숭이나 영장류들도요, 눈빛을 서로 교환을 하면서 싸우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눈빛 교환을 통해서 화해를 하기도 합니다. 특히 인간처럼 주기적으로 성행위를 하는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짝짓기를 하기 전에 상대방을 그윽하게 일정 시간 동안 쳐다보고 나서 그 다음에 거사를 치르는 경우가 많아요. 결국 보면 인간 로맨스의 시작은 마음도 아니고 뇌도 아니고 성기도 아닌 바로 눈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누군가를 응시하는 순간 거의 대부분 상대방으로부터 미소라고 하는 답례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러한 상대방으로부터의 받은 그 미소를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에게 접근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